아, 준범아, 이리 와봐. 너 나중에 핸드폰 갖고 놀게 해줄게.
싫은데. 괜찮아요.
아, 김준범 제발 가.
형 벌레 벌레 치워봐요.
아, 도마!
벌레 치워봐요.
아! Shut the fuck! Shit! 아.
양파하고 감자 볶아봐요.
그러니까 네가 도마를 줘야 될 거 아니야, 도마를!
도마 저 있잖아요, 후라이팬.
어디 도마? 아, 여기 있네. 미안해. 야, 나 진짜 할 줄 모르는데 어떡해.
어, 벌레 나왔어! 벌레, 벌레!
아, 씨발 좀. 아, 니 진짜 처맞고 싶나, 진짜.
아, 진짜 아까 벌레 지나갔다니까, 여기.
아, 알겠어. 야, 너 지금 벌레 그딴 거 신경 쓰. 이거 쥐가 나도 나 진짜 별 수 없다, 야. 나, 야, 지금 오늘 로리단 거 있는데 써놨을 안 오고 나 지금 니네 일곱 시 밥 먹고 싶나? 야, 준범아, 니 부요리사. 그러니까 이거 아니, 야, 무조건 그렇게 하면 어떡해.
막 섞어봐요, 감자랑.
이거 가서 씻고 잘라와.
잠깐만요. 네.
야, 이리 와.
네?